이 시간에는 계속해서 에스에프씨의 엉터리 신학 여덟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에스에프씨의 비성경적인 신학 사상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어, 제가 말씀드린 책 에스에프씨 영역운동의 방향과 실천이라는 책을 보면 너무나 아, 이런 잘못된 어, 신학 사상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런 것들을 분별하기 위해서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도약, 핵심 키워드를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참 이 고신의 신학이 무너져가는 현실을 보면서 또 에스에프씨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잘 배워갔으면 좋겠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이런 엉터리 신학, 잘못된 신학을 배우니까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 제가 가진 책, 그러니까 에스에프씨 영역운동의 방향과 실천이라는 책을 보면 다른 분들이 나오지만, 음, 유해무 교수 외에 또 다른 분들 계속 나오지만 제가 이 시간에는 우병훈 교수가 뭐라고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병훈 교수는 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에스에프씨 동문회와 영역운동 이렇게 말하면서 에스에프씨 동문들은 동문회를 조직하여 활동하였는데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 동문 영역운동을, 제가 이 오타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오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동문 영역운동을 선포하고 영역운동 중심으로 활동을 시작했다 이랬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그러니까 음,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영역운동을 하게 된 게 그, 그 시작이 뭐냐, 또 주체가 뭐, 누구냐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에프씨 동문들, 에스에프씨 동문 조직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 동문들의 신학적 사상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 어, 여기 우병훈 교수도 말하지만 뭐 성경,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런 걸 말하지만 사실은 이 영역 운동의 영역 운동의 핵심적인 것은 아브라함 카이퍼의 이 영역 주권 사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하나같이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한 거죠. 영역 주권 사상이 잘못된 건데 여기에 대한 비판적 사고 없이 이제 그렇게 계속 답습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이천십이 년 에스에프씨 동문 조직의 그 조직을 하고 그 운동을 펼쳐간 어, 실체들이 누구냐, 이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크게 보면은 이제 요 책에도 이제 어, 앞부분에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 에, 대략 어, 여기는 이제 어, 이천십이 년이라 했지만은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이런 어, 핵심적인 방향을 잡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에 관해서 제가 또 다음 시간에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말하는 게 이 카이퍼의 영역 주권 사상인 게 뭐냐? 요 문장의 그대로예요. 그 아브라함 카이퍼의 이 영역 주권 사상 요 책에 나오듯이 요게 카이퍼의 문장 그대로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만유의 주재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것이다라고 외치지 않는 영역은 한치도 없다. 이렇게 했어요. 카이퍼의 이런 사상은 로만 카톨릭의 신학자 또 철학자인 폰바드의 신지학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실체가 무엇인지 더 다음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근본적으로 로만 카톨릭 신학자 폰바드의 신지학에 근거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우 그 겨우 딸랑 그거 하나 가지고 말합니까? 여러분, 분명하게 우리가 학문에 있어서 신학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런 그, 그 프리천의 책에 대해서 또 주장에 대해서 또 이렇게 정확하게 밝힌 그 근거를 가지고 밝힌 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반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결정적이고 중요하다. 그만큼 카이퍼의 사상이 잘못된 사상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병훈 교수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문제의식 이렇게 해놓고 일 번 해놓고 에스에프씨 강령에는 우리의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다음과 같다. 이거 뭐 옛날에 에스에프씨 할 때 열심히 주구장창 뭐 외치고 소리쳤죠. 이렇게 해놨어요. 세계복음화 교회 건설. 그런데 이걸 뭘 말했느냐? 이 사명을 교회 건설과 영역운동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말했듯이 동문들이 뭐예요? 음, 그 동문에 뭐 우병훈 교수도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사명이라는 거, 우리의 사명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할 때 이 사명이라는 것을 교회 건설, 영역운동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개혁주의 신앙의 교회를 건설하는데 뭘로 해야 되겠습니까? 성경이 가르치는 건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부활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대위임령 명령을 하셨어요. 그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분명한 거예요. 내 나라는 여기가 아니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병훈 교수는 뭐라 했습니까? 에스에프씨 강령과 사명을 말하면서 교회 건설과 영역운동을 말했어요. 여러분, 이까지 말하면 그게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 영역운동이라는 게 뭘로 나타났냐 이거예요. 유해무 교수는 또 뭐라 했느냐. 여기 보면은 잘 보십시오. 에스에프씨 동문회와 영역운동 이렇게 해놓고 여기 하면서 여기도 똑같이 방향과 영역운동의 방향과 실천 여기에서 뭐라 했느냐. 개혁신학의 복음화는 복음의 총체성을 구현함에 있다. 복음의 총체성을 구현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여기에 나오는 대로 어, 복음화는 복음화만 추구하는 근본주의. 우리는 그냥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면 뭐예요? 우리 근본주의, 이 근본, 여기서 말하는 근본주의라는 것은 좋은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그야말로 뭐예요? 참 정말 아주 경멸스럽게 말하는 근본주의. 여기서 근본주의라는 것은 복음화만 추구한다. 달리 뭐라고요? 하나님의 주권 신앙에 기초해서 사회 전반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사랑과 평화가 편만하게 하는 운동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세상과 하나님 나라, 이 글자가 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원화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이심을, 주님이심을 믿고 실천했다. 이렇게 루터, 칼빈, 카이퍼 이런데 이건 카이퍼, 루터와 칼빈과 카이퍼가 말한 것과 동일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유해무가 말, 유해무 교수가 말하는 그 이 소위 말해서 복음화가 이 영역 운동으로 어떻게 나타났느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이걸 어떻게 실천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기 말했듯이 뭐냐, 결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에서 다양한 사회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사회의 참여적 실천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누가요? 유해무 교수가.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개혁교회 건설이 전도, 선교, 교회 봉사에만 그치면 안 된다. 한국과 세계에서 펼쳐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유해무 교수가 뭐라고요? 에스에프씨 영역운동을 복음의 총체성. 여러분 제가 말했듯이 로잔 대회나 이런 데 뭐라고요? 복음 전도를 해야 된다면서 뭐라 그러냐. 총체적 선교 이런 걸 말해요. 그리고 여기 총체적이라는 것은 항상 뭐냐. 여기 유해무 교수 자신도 말했듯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데서 뭐예요? 사회 참여를, 사회 참여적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단어 사용하는 거를 잘 보면 선교 대회든 뭐 신학으로 말하든 에스에프씨를 말하든 다 그런 어 이렇게 사상의 흐름들의 정상들을, 실체를 이렇게 에, 판단할 수 있고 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영역운동이라는 것이 제가 앞서 말했듯이 사회 참여적 실천이라는 게 어떻게 나타났느냐. 유해무 교수는 뭐예요? 촛불 집회로. 에스에프씨는요, 북한 찬양하는 기청화와 협력하면서 제주 해군기지 반대하는 집회에 참석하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러나 참 아이러니한 게 뭔 줄 아십니까? 카이프는요, 철저한 방, 반공주의자였어요. 그런데 좌파들도 어때요? 신학적 이런 좌파 라인, 사회적 참여를 외치는 이런 좌파들이 카이프의 영역 주권 사상을 주장하는 거예요. 좌파들은 어때요? 자신들의 사상과 어울리지 않는 사상을 가져와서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죠. 누가 여러분 그런 걸 말해주던가요? 카이프를 말하면서 이걸 제대로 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걸 정승구 박사님이 이제 카이퍼 말하면서도 또 그런 약간의 그런 면이 있지만은 어, 이런 부분들 말하지 않는 거예요. 정승구 박사의 칼럼 카이퍼와 이승만이라는 했습니다. 정승구 박사님이 뭐라 했을까요? 그 글을 이 읽어보면 카이퍼의 적수가 누구냐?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인 뜨룰스트라. 이게 화란어 발음이 좀 그래요. 뜨룰스트라인데 요 영어 발음과는 좀 다릅니다. 뜨룰스트라인데 이 카이퍼는 궁극적으로 이 마르크스주의에 대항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 그런데 그 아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승구 박사님처럼 이 카이퍼가 반공주의자다, 반공주의자였다 이 얘기를 정승구 박사님처럼 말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냥 주구장창 뭐예요? 카이퍼의 영역 주권 사상 한치도 없다, 그 얘기만 하는 거예요. 또 우병훈 교수가 뭐라고 했을까요? 영역운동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각 영역의 실제에 대한 이해와 여기에 적용 가능한 신학적 이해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다음에 실천하는 단계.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이론, 신학이라는 거. 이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라 했습니까? 우리가 영역 주권 사상을 해야 되는데 그럼 근거가 뭐야? 왜 그렇게 해야 돼? 그 이론이나 신학적 근거를 대라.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이런 근거에서 영역 운동을 하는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병훈 교수는 그 이론과 신학을 뭐로 말했을까요? 우병훈 교수가 이렇게 말했어요. 에스에프씨 강령은 성경과 웨스트민스터 신조에 기초한다. 이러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대요리 문답이 이렇게 교회 중심, 성경 중심, 하나님 중심을 다 잘 담고 있다. 이러면서 에스에프씨 강령이 뭐예요? 개혁신학이 기초한 교회 건설, 세상의 복음화, 두 영역을 묘사한다. 전에는 이랬다니까요. 옛날에 배울 때 이랬다니까요. 그런데 이 세상의 복음화 문제가 뭐겠습니까? 우배훈 교수나 유해무 교수나 뭐가 문제예요? 이 세상의 복음화에서 이제는 복음만 전해서는 안 되고 유해무 교수가 뭐예요? 그건 근본주의자다. 이렇게 딱 낙인 찍어버렸잖아요. 여기서 유해무 교수가 그렇게 해버렸잖아요. 복음화만, 복음 전도만 하는 거는 근본주의자야. 이렇게 근본주의다. 이렇게 딱 찍어버린 거예요. 경멸해버린 거죠. 그리고 뭐예요? 음, 여기 말하는 거. 보, 세상의 복음화라는 거, 영역운동 해야 된다. 사회 참여, 이런 게 나와버린 거예요. 성경과 웨스트민스터, 민스터 신조, 개혁신학이 여러분 영역운동을 가르치겠습니까? 그 영역운동이 촛불 집회에 참석하고 해군기지 반대하는, 북한 찬양하는 기청화와 협력하고 그런 게 영역운동이겠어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가르치셨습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가르쳤습니까? 엉터리 신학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 말했듯이 우배훈 교수가 말했듯이 이론, 신학 이게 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누가 우배훈 교수님한테 질문을 한다 이거예요. 아, 우리 영역운동 하는데 영역운동에 대한 신학적 근거가 뭡니까, 교수님? 이렇게 물으면 우배훈 교수님이 답을 해줘야 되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를 해야 된다. 그 뭐 해야 되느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성경을 말하는데 교회 건설, 세상의 복음화, 그 영역운동이 이렇게 여기에 기초한다라고 말하지만 그 사회 참여, 유해무 교수도 사회 참여, 사회 정의 이런 걸 말하는데 결국 뭐예요? 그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촛불 집회 참석하고 북한 찬양하는 기청화와 함께 해군기지 반대하는데 참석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쳤을까요? 아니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가르쳤을까요? 그러니까 우배훈 교수가 결국 뭐예요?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 사상을 가져오잖아요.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 사상. 그런데 우배훈 교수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글 중에 천구백일 년 선거에서 반혁명당, 카이퍼의 반혁명당이죠. 카톨릭당과 연정을 체결하고 카이퍼는 수상에 취임한다. 이렇게 했어요. 말은 뭐예요? 카이퍼가 한치도 없다. 그럼 실제로는 카톨릭당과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수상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영역운동의 실체입니다.
정치적 야망이라는 거는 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 결국 뭐예요? 카톨릭당과 하나가 돼서 로마 카톨릭과 손잡, 손잡는 거예요, 결국. 그걸 누가 했느냐? 아브라함 카이퍼가 했습니다. 그게 개혁신학이겠어요, 여러분. 이게 신칼빈주의 그 실체를 보는 거예요. 개혁신학이 이렇게 로마 카톨릭과 얼마나 싸우고 성경대로 가려고 그야말로 프로테스탄트를 했는데, 이 영역운동을 말한 신칼빈주의자 아브라함 카이퍼는 어때요? 결국 로마 카톨릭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하나가 됐다라는 게 여기 말했듯이 뭐예요? 연정을 체결했다. 우병훈 교수가 에스에프씨를 뭐예요? 아브라함 카이퍼와 영역 주권 사상으로 가르친다. 정말 여러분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에스에프씨는 어디로 갈까요? 오늘은 제가 에스에프씨의 엉터리 신학 여덟 번째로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가면 갈수록 이 시대의 변질, 에스에프씨의 이 엉터리 신학 속에서 아브라함 카이퍼를 가져와서 사회 참여, 유해무 교수처럼 복음만 전하면 근본주의, 이렇게 경멸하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위험한 시대, 아브라함 카이퍼를 가져와서 말하는 이런 잘못된 신학은, 잘못된 영역 운동 사상은 이제 건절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에프씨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왜? 우병훈 교수가 말했듯이 뭐예요? 그 사상적 근거, 이론을 말해야 되는데 사회 참여를 말할 때 그 이론 신학이라는 게 잘못돼 있으니까, 우병훈 교수나 유해무 교수나 잘못된 걸 말하고 있으니까 잘못된 건 버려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이런 시대에 참 위험한 엉터리 신학을 보면서 변질된 이 방향으로 가지 않고 정말 성경이 가르친 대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에스에프씨가 되고, 우리도 그런 길을 따라가고 정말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복음을 전하는, 온 세상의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